오늘은 우리 아들이 수련활동을 가는 날입니다. 왜 아들보다 제가 더 설레고 바쁜지.
아들? 아들, 일어나야지.
아, 네.
<laughs> 그랬어? 말 씻고 가야지. 얼른, 얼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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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
내성적이고 조용한 우리 아들.
늦겠다. 빨리 준비해.
네.
사춘기라 말도 잘 안 듣고 퉁명스럽지만
친구들하고 맛있게 나눠 먹어.
다녀올게요.
아, 참! 잠깐만 있어봐.
엄마도 늦었어요.
그래도 내 눈에는 하나뿐인 예쁜 아이니까요.
이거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.
갔다 올게요.
도착하면 연락하고, 어?
네.
좋은 추억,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지만 자녀를 멀리 보내는 부모의 마음은 늘 걱정일 수밖에 없잖아요. 잘 도착했는지, 밥은 잘 먹고 있는지, 잠자리는 불편하지 않은지, 위험한 건 없는지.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하지만 엄마 마음 모르는 녀석이 괜스레 미워지네요. 짧은 메시지에 미소 짓는 저를 보니 <laughs> 저도 참 아들 바보가 다 되었네요.
다녀왔습니다.
아들 왔어? <laughs> 밥은?
애들이랑 대충 먹었어요.
예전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아들의 모습. 수련활동은 건강히 잘 다녀온 거겠죠?
엄마, 이것 좀 보세요.
어? 뭐?
엄마, 나 수련활동 가서 재밌는 거 진짜 많이 하고 왔어요.
뭐?
내가 보여줄게.
어? <gasps> 어머, 우리 아들이 이런 것도 해? 재밌었어?
응.
이거 무섭겠다, 얘.
처음엔 무서웠는데 안전교육도 받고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괜찮았어.
응.
여기 애들도 같이 응원해줬어.
응. 그러네? <laughs>
이거 봐봐, 이거.
아이가 이렇게 웃으며 얘기하는 걸 보니 <laughs> 그동안 제 괜한 우려였나 봐요.
야, 근데 너 연락 안 돼서 엄마가 얼마나 걱정인 줄 알아?
아, 이렇게 노느라 그랬지.
<laughs>
근데 나 수련활동에서 만난 친구들 우리 집에 초대해도 돼?
어. 친구?
오늘은 수련활동 기간 동안 친해진 친구들을 초대를 했어요.
어, 아들. 어? 벌써 왔다고? 알았어. 엄마 빨리 갈게. 응.
아이가 기분이 좋아져 늘 얘기하니 제가 오늘은 멋진 엄마로서 한턱 쏘는 날입니다.
아이고. 너네 친구들이니?
네!
다 친구들이야?
네!
함께하는 친구, 즐거운 추억, 진짜 나를 찾는 국가가 인증한 안전하고 유익한 청소년 수련활동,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, 청소년을 향한 국가의 약속입니다.